돈 안 쓰는 거지. 안 보면. 보면은 뭐.
여기 있어, 여기.
아, 이 자식이 누나도 버리고 갔네 하려고 그랬는데. 동생 잊어먹었어. 동생.
내가 이쪽으로 가자 그랬구만 아까.
그래, 일단 번호만 찾아.
아.
그래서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봐. 목소리하고 먹어도 있다니까 이 안에
이 안에 먹을 거 다 했는데 그냥 성화 이봉사들을 그리고 난리였어.
돈만 가지고.
그러니까 김밥 다 쳤잖아. <laughs> 네가 뭐라고 했어 또? 아니 김밥 사오지 그거 아니 그래서 아니 내가 아, 자기네 김밥 산대.
为了您的安全，请仔细观看以下安全演示。飞行过程中，请遵守客舱信号灯和标志。
이게 뭐니?
글도 모르고 말도 못하는데 괜히 떨어져가지고 괜히 잊어버리지 말고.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 이런.
아, 가져갔어.
누가 가져갔다? <laughs> 뭐가 없어야 되는데.
언니 일로 와봐.
맛있으세요?
맛있어. 아유. 특별히 해줬는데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니? 우리 동생 맛있나?
끝내줘. 먹을. 아니 안 닫았어. 안 닫았어 아직. 닫았어. 손 바짝 들었는데, 응? 잘 썼다.
哎呀，你来一下。
나.
说这个箱子磨成这个样子了，磨狠了。
你这车轮胎都不好装了，知道吧？不好这个装。轮胎现在都
여기도 다니고.
看这个。 첫 번째, 집 걱정하지 마시고, 나라 걱정하지 마시고, 자식 걱정하지 마시고, 예, 이제는 뭐든지 다 버리고 3박 4일 동안은 즐기기만 하세요. 예, 우리가 집 걱정하고 나라 걱정한다 갖고 나라가 돌아 안 가는 게 아니고, 집 걱정 해봤자죠. 예? 해봤자 뭐 집이 걱정된다 갖고 혼자 집에 갈 거예요? 못 가죠?
보내줘요.
네, 단체 비자에서 못 가요. 네, 연변 조선족 자치주. 네, 제일 많이 사는 교포들 제일 많이 사는 데 연변입니다. 근데 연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 80%가 함경도 사람들이래요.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는 고향에 가려고 했다 못 가는 바람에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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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제일 끝에 머리에, 네, 바로 이제 중국 지도는 닭 모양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고향은 정확하게 닭주둥이에요. 네, 바로 옆에는 러시아, 바로 앞에는 이보, 네, 우리 대한민국하고는 속초하고, 네, 이제 제일 가까운 훈춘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태어났고요. 네, 여기는 장가계시, 우리가 투숙하는 호텔이 장가계시고요.
여기는 유일하게 관광지 하나밖에 없어요. 네, 관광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모든 관광지는 다 저쪽 무릉원이라는 동네에 가야 이제 있습니다. 예, 우리 한국의 강원도에 가면은 무릉도원이라고 있죠. 예? 네, 무릉도원의 도자를 제가 손님들 모시다 보면은요, 제일 많이 왔다 가신 분들은 3번.
빼세요.
20년 전부터 시작해서 3번. 왜서 3번을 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매번 올 때마다 관광지가 새롭게 오픈됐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오시더라고요.
보입니다.
왜냐?
네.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고귀한 시간을 빼갖고 지금 주택이라고 해도 아파트가 아니고 주택이라고 해도 단독주택이라고 해도요, 무조건 2층, 3층.
네. 주택이라고
1층은 절대 사람이 못 삽니다. 그러면 1층에는 어떻게 있냐? 1층은 그냥 창고로 사용을 하고 2층, 3층에만 사람이 침대 문화로 네, 이제 잘 수 있습니다. 그만큼 습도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예. 습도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현재 이제 무한으로 여기로 올 때는 10시간, 중경에서 장가계 들어올 때는 13시간.
7시간.
네, 요렇게 이제 이동 사이가 있으면서 이제 차츰차츰 일정 얘기라든가 여러분들한테 하면 되지만은 우리는 지금 바로 투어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우리 여행의 모든 이제 일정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얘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창문에 안 달려있냐
라고 생각하신 분도 많더라고요, 요즘에. 자, 인테리어 안 했기 때문에 창문이 없는 거래. 예, 껍데기만 딱 지어준다면 나머지는 모든 거는 본인이 혼자 알아서 창문 달고.
다 체크하죠.
네, 천문 호선쇼. 이거는요, 중국에서 제일 유명한 장이모 감독이 예, 무대를 설계를 했지만 우리 분들이 한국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간에 이런 공연장을 못 구경하실 겁니다.
우리가 원가계 쪽에 들어가서는
제가 사진을 못 찍으실 거예요. 예, 왜냐? 사진을 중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밀려서 다니다 사진 찍을 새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사진을 진짜로 배경이 이쁘고 멋있는 데를 사진을 우리 한국 분들만 이제 많이 가고 중국 사람들은 크게 안 들어와요.
예, 이제 여기
왜냐? 다시 별도로 돈 내고 입장을 해갖고 케이블카를 타고 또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 많이 안 들어옵니다.
코스는 우리
기본 일정에 다 연관이 돼 있는 네, 요런 코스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현재 우리 차에서 잠깐만 같이 오신 분들끼리 5분 정도만 예, 서로 빨리빨리 상의를 하시고 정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다시 얘기 드릴게요. 유리다리는 내일에 이제 예약을 이제 할 수 있냐 없냐도 아직은 몰라요.
이 절반밖에 시간이
예, 없기 때문에 지금 빨리 차에서 이제 요걸 이제 생각하고 이제 빨리 준비를 이제 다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부터 계속 돈에 대해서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재밌게 즐기고, 예. 우리 분들이 지금 장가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고 남는 사람들은 그 앞에 휴게소 저기 공원에서 기다린다 그러고 이러니까 여기서 지금 10명이 가고 5명이 안 간다 그러면 10명은 가고 나머지 5사람은 앞에서 공원에서 기다리면 된다고 뭘 코스를 정해 뭐 정하기를.
네. 네. 아, 그러면 되죠. 그래서 가고 안 가고 알려줘야 제가 예약할 거 아닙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예약할 사람은 그럼 찾으면 된다.
어디 장도 구경할 사람.
요 찾는 게 아니고 본인들도 어디를 갈지 하나도 안 가도 괜찮아요.
아이 그건
그냥 거기서 기다리시면 되죠. 뭐 큰 일이 있습니까, 뭐.
그러니까. 지금 다른
그래 얘기해요. 어디 어디가 하는 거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해드리면 거기서 이제 다 말해.
하는 대로 따라가게.
예, 저 알아. 예. 근데 혼자 여기서 기다리려면 한 2시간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그리고 이제 이거 또 누구 뺐어요? 누구예요? 우리 회장님 뺐어요.
내가 뺐지 나 이런 거 싫어하거든.
그 도로로 입장도 넘어지고
한국에서처럼 무대가 그렇게 뭐 남편으로 있는 게 아니라 무대 자체가 움직여버리니까.
자, 일단 갈 수 있는 데가 있고 여기는 가야만이 가이드가 움직입니다. 가이드가 두 명이 아니에요. 반쪽을 쪼개갖고 이쪽 사람도 이쪽 가고 이쪽 사람도 이쪽 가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노 옵션으로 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옵션 있는 상황으로 오셨으면 가이드가 크게 강요하는 것도 아닌데 이걸 너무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시지 않습니까?
가이드가 강요할 필요는 없잖아요.
강요할 필요는 없는데 엉켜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산에 올라가는데 이 귀곡잔도 같은 거는 천문장 올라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간 다음에 그 한 바퀴를 돌면서 구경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안 가시는 분들은 바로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거기를 가이드를 반을 잘라갖고 반이 이 길을 보내고 반이 모시고 돌 수가 없잖아요.
그래야지.
아니 근데 한 가지 여기 보면은 미참여시 대기 장소라고 저 안내문이 있잖아요.
아니 있다고.
네네, 있습니다.
그거 보면은 거기서만 기다리면 되지 우리가. 그리고 가이드가 가시는 분 인솔해서 가셨다가 우린 그 장소에서 있다 이제. 거기 다 그렇게 안내를 해놓고만 자료에.
뭐 이렇게 선택하는 거야? 아 이거 다 제가
그러니까 단체로 다 보면 좋은데 이게 이제 여러 군데서 보시다 보니까
이제 한 번 움직이는 인원은 15명 정도가 되는
우리가 관광이 한두 번 다니는 게 아니야.
몇 개는 빼는 사람도 있고.
왜 이렇게 빨라?
하늘이 피해고 치면은
那一个要喝酒呀，那一个要洗面呐，小小的孙儿要啊要现钱，小孙儿妹呀二点儿蹦蹦，二点儿松松，呀呀这喂这喂，小小的孙儿要啊要现钱，哟喂，감사합니다。
한참 걷고 나면 땀이 나요. 동굴이라서 안에 계속 들어가잖아요. 이 동굴 스케일이 엄청 커요. 이 개발해 놓은 것만 10만 평이 넘습니다. 네, 그래서 동굴 안에 들어가서 배를 한 8분 정도 탈 거고요. 근데
정도로 적게 걸어요.
네, 그래서 일단 VIP 내려서 올라가시면 덜 힘들다는 얘기예요. 대신 보는 거는 다 똑같게 봐요. 예, VIP로 가면은 걸음만 적게 가고 일반 통로로 가면은 배 타고 썩 먼 데 가갖고 거기서 내려갖고 쓸데없는 걸음을 많이 걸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VIP로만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이제 들어가실 때 VIP 일단 그 목걸이 하나씩 다 드릴 겁니다.
제가 이제
동굴 안으로 제가 못 들어갑니다. 예, 우리말로 중국말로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말로 설명을 해드리면서 한 바퀴 쭉 돌면서 구경하는 이런 코스가 될 건데요. 도착하시면은 우리 분들 주의하실 점요. 가셔서 꼭 사람 좀 이따 가서 가이드 얼굴 꼭 익히시고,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우리 팀 앞으로부터 누가 어떤 사람들이 가라든지 간에 가이드가 안 보이면 가지 마세요. 예, 아니면은 우리가 이 통계가 안 되고 몇 시까지 모이라는 말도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면은
가이드가 이 장가계만 가이드가 600명이 있는데 가이드가 부족해요.
네, 제 라인은 두 개 라인. 저희 모두 투어 라인, 다른 하나는 하나 투어 라인. 네, 더 없어요. 그러면은 옆에 랜드사 조그마한 여행사 많잖아요. 요런 거는 어디에 붙냐? 모두 투어에 붙냐? 하나 투어에 붙냐? 이렇게 이제 분배를 하면서 하는. 저희 모두 투어
230명.
네, 모두 투어만 담당을 해서 하는 가이드들. 네, 하나 투어도 한 200명 정도. 나머지 소속사들. 네, 그래서 이제 한 600명 정도가 가이드고요. 이제 나머지 한 1,400명 정도가 있는데 한 400명은 여행사에 출근하고 오피들하고 식당하고 이런 사람들. 다니시면서 보면은 우리 아마도 아직 한국 분들이 너무 많이는 안 보이셨을 거예요. 이제 보자. 동굴 가서도 이제 많이.
2학년 7반 반장이에요. <laughs> 왜? 네? 원래 반장이야. 원래 반장이야. 기른 분? 여기. 아유, 그럼 우리 지금 뭐 열쇠를 꺼내는 형님 반장이에요. 그러면 2학년 7반에서 팀원을 잘 체크해 주시고 인원 빠지지 않게. 근데 버닝썬은 아니에요. 버닝썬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우리 영문성을 보시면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밑에서 위로 자라는 것이 있고 위에서 밑으로 자라는 것이 있어요. 밑에서 위로 자라는 거는 석순이라고 하고 위에서 밑으로 자라는 건 종유석이라고 합니다. 우리 정유석과 석순이 맞다면 제일 오른쪽에 여기 기둥 있잖아요. 약간 기둥. 이렇게 석주가 되거든요. 기둥주, 석주. 자, 그리고 우리 왼쪽 중간을 보실게요. 빨간불이 비치는 지금 하얀 불로 바뀌었는데 중간에 보시면 두 석순이 마주서서 손을 잡고 있는 모양 같죠. 네, 오른쪽은 장가계 토고족 남성분이고 왼쪽은 영녀, 여왕님의 딸이에요. 둘이 지금 여기서 결혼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들이 춤추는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우리 결혼식에 참가했으면 우리 하객은 어떻게 해야 되죠? 박수를 치고 사진을 찍고 축복을 드리고 우리 조용히 방을 빼줘요. 얘네들 천안방을 보내는데 지금 계속 사람이 들어가니까 몇천 년째 지금 손만 잡고 있어요.
생각했어?
뭐라 하나 나야.
용왕.
来看一下我们的右手边，右手边这里有一个幽深的峡谷，峡谷的尽头就是这条河的发源地，我们叫它龙峡，顾名思义呢，就是有龙出没的地方。现在大家回头看一下，来，我们前面三
이쁘게 나오고.
再看一下右手边，坍塌的石块上面有几根参差不齐的石笋，石笋的形状像一根根正在燃烧的香烛，我们叫它插香台。
大家自由欣赏。
2학년 7반은 제 뒤를 따라오세요. 세 번째는 얘기 안 할게요. 모르시는 게 있으니까 좀 욕 같아가지고 얘기는 안 할게요. 중국어로 청바지? 그러면 우리 나눠서 할게요. 우리 여자분들부터 먼저 레이디 퍼스트 청바지로 외칠 거예요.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바지 준비되셨어요? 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다 같이 청바지 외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청바지! 안 된다.
약하네요. 약해요. 하나 둘 셋. 왠지
자,
청바지 하니까
아야, 우리 야, 이리 와봐. 괜찮아. 우리
중국에서 유명한 화옥이라고 합니다. 화옥.
밥 안 해줄 것 같아요.
홍철아, 우리 넷이 먹을까?
대성산수 호텔과 케이블카 사이에 있는 우리가 묵는 호텔인 대성산수 호텔.